풍수가 풍수에게 묻습니다. 청산풍수님에게 질문 제육십일 호를 드립니다. 도반급에서 일 년 사 개월 만에 제왕지지로 둔갑했습니까? 청산풍수께서는 김문수 위원장의 선대명, 선대명당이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증조부모 자리는 도반급이다. 그러니 도지사도 하고 국회의원도 했다 했습니다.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전 경기도지사를 지내셨고 국회의원도 지내셨고 현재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을 하시는 김문수 위원장님의 정조 부모 산소에 왔습니다. 여기는 영천시 자양면 용산리에 있는 산소인데요. 통정대부 행, 중추원, 의관, 우담, 김공지묘, 숙부인 오천정 시부 일어났습니다. 자리가 한 도반급 됩니다. 그러니까 도지사도 나오고 국회의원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또 일 년 사 개월 후에 김문수 위원장 대권 가나라고 이제 부친산소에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는데 그 팔 분에서 구 분 사이에 보면은 김문수 장관 후보자에게 한 말씀 드리면 이번에 장관을 하고 혹시 국무총리 제안이 오면 받지 마라. 국무총리는 이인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일인자가 될 수 없는 것이 하늘의 이치다. 김종필이 이회창, 김종필 이회창 전 국무총리가 대권에 시, 도전에 실패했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김문수 장관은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제가 김문수 위원장님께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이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을 하시고 나중에라도 국무총리 제안이 들어오면 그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국무총리는 이인자이기 때문에 이인자는 절대로 일인자가 될 수 없는 게 하늘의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권력에 대한 욕심이 없다면 국무총리를 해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안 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거 예를 들어보면은 김종필 전 국무총리와 이회창 전 국무총리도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실패를 한 적이 있죠.
청산풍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 증조부모 산소라는 동영상에서 도반급이라 도지사도 하고 국회의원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사 개월 조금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에는 김문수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 부친 상소라는 동영상에서 국무총리 제안도 받지 마라, 일인자가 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대통령이 될 수 있으니 국무총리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따라서 김문수 증조부모묘는 제왕지지로 대권도 가능하다는 말이 됩니다. 청산풍수님, 일반적으로 시장, 군수, 목사, 부사 등을 향반급이라고 하죠. 관찰사, 시도지사를 도감, 도반급이라고 하고 정승판서는 국반급이라고 합니다. 임금은 제왕이죠. 김문수 증조부모는 일 년 사 개월 십육 일 만에 도반급에서 제왕급으로 이 단계 뛰었습니다. 너무나 이상하지요. 이번에 노동부 장관 한다니 새롭게 제왕지지로 보이던가요? 풍수라는 자의 눈이 그렇게 변덕이 심해서 되겠습니까? 두 단계 변경된 이유를 설명하십시오.